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KBI메탈입니다. KBI메탈의 기업에 대해서 보면 모터와 자성 철심 생산을 하고 있네요. 재무를 보겠습니다. 재무를 보시면 흑자가 많기 때문에 상장 폐지 걱정은 적어 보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고점에 일정하고 우상향 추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고점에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내려오려고 하는 것이 보이시죠? 따라서 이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온다면 타점 잡아볼 수 있겠으며 목표가는 전 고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우상향 추세 이탈하게 된다면 이 밑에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대원전선입니다. 대원전선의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원전선은 산업용 전력의 공급과 정보통신망 구축 등을 하고 있네요. 재무를 보시면 흑자가 많기 때문에 상장 폐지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장대 양봉 나온 이후 시가를 이탈하지 않으며 이 우상향 추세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봉 기준으로 양봉 저가 이탈하지 않는다면 단기 반등 노려볼 수 있으며 단기 반등 장대 양봉의 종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상향 추세가 이탈된다면 여기 밑에 장기 이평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서 장대 양봉 시가 지지받는다면 다시 한번 반등할 수도 있겠죠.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가온전선입니다. 가온전선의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온전선은 전력 케이블 및 통신 케이블을 생산하고 있네요. 재무를 보시면 모두 흑자이기 때문에 상장 폐지 걱정 없어 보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런 우상향 추세로 주가가 상승 중이며 이 장대 양봉의 중심급 정도에서 주가가 지지받는 중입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면 이런 쌍바닥 추세로 만들어지는 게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우상 추세 눌림목이기도 한 이 부분에서 타점 잡아볼 수 있으며 단기적인 목표가 이 장대 양봉 종가 혹은 추가 상승 위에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LS입니다. LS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S는 지주회사네요. 재무를 보겠습니다. 재무를 보시면 모두 흑자이기 때문에 상장 폐지 걱정 없어 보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LS 최근 여기서 헤드앤숄더 만들어주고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우상향 추세도 있기 때문에 이곳까지 하락을 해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또 좋았겠지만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았네요. 하지만 이 양봉의 시가 부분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최근 나온 이 양봉 눌림목 기준으로 타점 한번 잡아볼 수 있으며 단기 목표가 이 전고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횡보가 좀 길게 나올 수도 있는 게 밑에 우상향 추세가 저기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저 우상향 추세 근방까지 이렇게 횡보가 쭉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진전기는 일진홀딩스로부터 제조사업이 분할되어 나왔네요. 각종 전선과 전력기기 등을 만듭니다. 재무를 보겠습니다. 모두 흑자이기 때문에 상장 폐지 걱정 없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런 우상향 추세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으며 앞에 장대 양봉 시가 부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전 저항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저항 라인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곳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 종가까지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겠죠. 지금은 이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번 해볼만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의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한전선은 전선 부문과 기타 부문으로 나뉘어지네요. 재무를 보시면 흑자가 많기 때문에 상장 폐지 걱정 없어 보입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이 가격대에서 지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앞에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 가격대 이 지지라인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단기적인 반등으로 앞에 있는 종가까지 볼 수 있겠으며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여기 가보면 이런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만간 한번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